출발하자고. 무릉 무릉. 음. 야, 우리 경주 달리기 하자고 그랬잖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네.
어? 누구야?
어, 선이요.
아우, 서은아, 엄마야.
왜요?
아빠랑 할 얘기 있는데 아빠 뭐 하셔?
아빠 흥깔.
아, 응가해. 어. 아니, 서은아, 엄마가 꽃집인데 뭐를 좀 두고 와가지고.
네. 뭔데?
어, 빨간색 유에스비인데.
가방이요?
아니야, 엄마 손가락만한 빨간색 유에스비라고 네모난 건데.
뭐야? 엄마. 서준이랑 바꿔줄게.
어.
엄마!
서준아!
네?
엄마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네.
엄마가 빨간색 유에스비를 집에다 놓고 온 것 같은데 뚜껑은 플라스틱이고 밑에는 빨간색으로 돼 있는 엄마 손가락만한 건데 그거 컴퓨터 책상 정도에 엄마 두고 온 것 같은데 한번 봐줄 수 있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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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도 기축하네. 아, 이건가 보다. 이거요. 여보세요?
서준아, 찾았어?
네. 엄마 이거 받아요?
여보세요?
엄마 이거 받아요?
여보세요? 서준아, 엄마 그거 너무 필요한데 그거 아빠한테 엄마 좀 가져다 달라고 아빠 화장실 나오시면 얘기 좀 해줄 수 있어?
네. 네. 우리가 찾았어요.
너무 잘했어. 엄마는 찾을 줄 알았어, 너희가. 최고, 최고.
네.
서준 너무 고마워.
엄마. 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어, 서은이도 사랑해.
엄마 사랑해요.
<laughs> 어, 이제 끊어.
네.
너 누굴 사랑한다는 거야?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전화가 왔어.
야, 너네 뭐라고?
엄마 전화 왔는데 내가 이걸 찾아서 엄마가 맞힌 걸. 아빠가 이거 엄마한테 갖다 주라고 내가 말해주라고 시켰어.
아, 아빠가 갖다 주고 올 테니까 둘이 싸우지 말고 놀고 있어, 알았지?
아빠 우리도 갈래. 뭐 혼자 갔다 오려.
어?
내가 엄마 깜짝 놀라게 해줄게.
진짜로?
응.
갈 수 있어?
응.
너네 지난번에 엄마 꽃가게 버스 타고 가봤지?
응.
그 몇 번인 줄 알아?
몰라요.
몇 번이냐면 이, 사, 공, 이사공 버스인데 이걸 타고 몇 정거장 가냐면 세 정거장 가는 거야.
네. 사, 오.
세 정거장. 세 번. 근데 아저씨한테 꼭 물어봐. 내릴, 내릴 때. 여기 파출소 정거장 맞아요? 그때 내리는 거야. 갈 수 있는 사람?
쌍둥이의 첫 버스 심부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슈퍼맨이 돌아왔다 이백십일 화, 너의 용기를 응원해.
버스 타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아기 맞아. 누나는 어디 가요?
누나는 여기 신사역으로 가.
첫 번째 버스가 멈춰서고
우리 차 맞아요?
아니야.
우리 차다. 우리 차다. 여기야.
버스 발견까지는 성공! 과연 아빠 없이 잘 탈 수 있을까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어, 그렇지.
쌍둥이끼리 버스 타기 성공!
너네 다 컸다. 몇 살이야?
다섯 살.
다섯 살? 여기 어디야?
세 칸. 세 칸 온 거야?
아저씨한테 꼭 물어봐. 내릴, 내릴 때. 여기 파출소 정거장 맞아요? 그때 내리는 거야.
가자. 여기 파출소예요? 다음 파출소예요? 응? 아, 어, 야, 아, 진짜. 잘 놓칠 뻔했다. 맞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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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어? 에? 왜? 왜? 빵집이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버스 타기에 성공해서 한껏 들뜬 쌍둥이. 신나게 빵 쇼핑을 시작하는데요.
사주니까. 주스를 사야지.
이서진 내가 뭐 산지 알아?
맞아.
내, 내가 어.
피자빵이지. 달아.
네가 다 먹어. 다 먹어도 돼.
아니, 그냥.
아니, 아니, 엄마, 엄마 만나고 먹자. 엄마, 뭐, 엄마 만나고 먹자.
어?
갑자기 두리번거리는 서준이.
어, 나, 어, 이쪽인지 이쪽인지 헷갈려.
왜?
전화 이거,
어, 내가 해볼게.
봐봐. 영, 이, 오, 이. 됐다. 나 이해했어. 아, 왜 전화가 안 되지? 이 아버지, 이것 좀 도와주시면. 어, 전화.
뭘 도와줘?
아, 이거, 이거 전화, 아빠한테 전화 걸렸는데 어떻게 전화해요?
어디다 거는데?
아, 아빠한테요.
동전 넣었어?
아니요.
자, 다시 한번 줄게. 공이
공, 이 다음, 오, 사, 팔.
오사팔 사, 팔. 오케이. 자, 받아봐.
여보세요?
아빠.
어, 누구야?
근데 아빠 길이 좀 헷갈려요.
빵집 안 보여? 빵집?
응.
그 빵집에서 쭉 들어가면 돼.
응.
그냥 조그만 골목으로 쭉 들어가면 바로 왼쪽에 엄마 꽃집이야.
왼쪽이 어딘데요?
왼손, 왼손.
이쪽이요? 지금 잡은데요? 이쪽이요? 지금 잡은데요?
오에서 봐봐. 여기.
빵집 근처에요?
쭉 들어가면 돼. 바로 엄마 보일 거야.
네, 알겠어요.
어.
아빠, 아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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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탁 하면.
뭐라고 했어?
사랑해요.
김이 와지네.
빵집 근처로 들어가래. 가자.
가자.
와, 가네. 여긴가? 여기 있다. 어? 엄마! 엄마!
이서준, 이서!
<laughs>
에이, 어떻게 왔어?
땡양, 땡양.
우와, 이거 뭐야? 엄마 맘마 못 먹었는데.
피자빵! 피자빵!
진짜? 맛있겠다. 근데 어떻게 왔어, 아빠는?
아버지 집에 있대.
진짜?
응.
니네가 어떻게 여기 왔어?
응.
조심히 잘 왔어?
네.
<gasps> 진짜?
엄마처럼.
어, 이거 뭐야? 이, 이, 이거 뭐야?
엄마.
혹시 이거 엄마가 말한 유에스비야?
네.
진짜?
응. 저 유이십이잖아.
어?
빨갛고 길쭉한 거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아, 그랬어?
<laughs> 정말 빨갛고 길쭉한 건 똑같네요. <laughs>
네.
빨갛게 생긴 거 길쭉한 거 맞아?
근데 하얀색도 있어요?
어, 맞아. 투명한 색.
네, 있어요.
비치는 색.
잘했어. 이것도 빨갛고 길쭉하고 투명이다, 그치? 이거 엄마 갖다 주려고 온 거야, 니네가? 오, 대단하다. 잘했어. 고마워.
응. 어, 이거 맞아?
어. 맞아, 맞아. 고마워.
네.
여보,
콩이 어디지?
내가 오늘 너무 급하게 유에스비 두고 와가지고
유에스비였어? 애들은 잘 갔어?
애들 너무 잘 오고 지금 너무 이거 되게 뿌듯해하고 있으니까 그것 좀 있나 좀 봐봐요.
어, 알았어. 내가 갖다 줄게. 어, 알았어. 어, 어.
어, 네.